2주 초반에는 쓰레기 같은 게 솔직히 잘 보이지 않았어요. <laughs> 이제 쓰레기 꽂혀 있으니까 내리자마자 보자마자 쓰레기 이제 발견하고 줍고 이제 평양 쓰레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평양시 중구라고 써 있어요. 육지 나오면서 제일 힘든 게 마스크 쓰는 것 같아요. 계속 섬에서는 계속 마스크 벗고 있어가지고. 네, 저는 이제 그 우리나라 가장 동쪽에 있는 울릉도에서 그 플로깅 활동을 하고 있는 정대웅이라고 합니다. 울릉도, 그러니까 플로깅은 좀 많이 아시겠지만 이제 걷거나 뛰거나 하시면서 쓰레기를 줍는 활동을 뜻합니다. 혹시 울릉도 가보신 분 계시나요? 어떠셨나요? 네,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딱 이제 내리자마자 보이는 그 자연 환경과 그 바다의 그 압도당하는 그 경험들은 모두 다 아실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살고 있는 마을인 이제 현포라고 합니다. 이제 읍내에서도 시골이라고 불리는 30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서 살고 있는데, 제가 한 2년 전쯤에 이제 먼저 이주를 한 친구를 만나러 2년 전에 이제 갔다가 갔었고 이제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서울살이가 좀 남은 이제 좀 지치고 이제 좀 번아웃이 왔을 때라서 이제 거기서 한 3박 4일 정도 지내다가 그 친구가 이제 내년에 같이 할래? 라는 제안을 받았었고, 그래서 그럼 정리하고 가겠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작년 3월에 저도 입도를 했는데, 그때 여행할 때나 2주 초반에는 쓰레기 같은 게 솔직히 잘 보이지 않았어요. 항상 깨끗했다고 생각했고 그냥 이쁘다고만 생각했는데, 이게 아침마다 일어나서 산책하고 걸어다니고 뭐 뛰고 할 때마다 이제 종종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점점 쓰레기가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게 조금 조금씩 불편해지는 거 있잖아요. 줄까 말까 줄까 말까 하다가 결국에 안 줍다가, 근데 그래도 마음은 계속 걸려. 근데 내일 또 해야 돼. 또 봐야 돼. 안 치면 계속 계속 보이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쓰레기를, 그러면은 그냥 쓰레기를 줍자. 어차피 나갈 건데. 나가면서 그냥 뭐 쓰레기 주울 건데. 하지만은 그렇죠. 이게 습관이 안 되니까 계속 또 그냥 나가게 되고, 또 쓰레기 보고 또 스트레스 받고 또 다시 내일은 주워야지. 근데 또 스트레스 받고 또 계속 이 상황이 반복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5월에 뭔가 하겠다라고 결정했지만 실질적으로 <laughs> 활동한 거는 6월 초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때 결심한 거는 저 자신과의 약속은 너무나 약하다는 걸 그때 깨닫고, SNS를 통해 가지고 내가 아는 누군가와 약속을 하자. 나갈 때마다 그냥 쓰레기 줍겠다 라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스타, 그러니까 SNS, 그러니까 특히나 인스타 같은 경우에는 업로드도 빠르고 글자도 빠르고 상대방이 리액션하기도 좋기 때문에 막 사람들이 하트, 하트, 하트 눌러주면은 아, 나 잘했구나, 착한 일 했구나, 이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할 수 있는 구조를 좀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인스타의 특징이 각 계정에 관련된 있는 알고리즘을 통해서 관련된 정보들이 계속 들어와요. 그래서 여기는 플로깅 계정이니까 플로깅 관련돼 있는 정보들이 계속 들어오죠.
그래서 서울에서 육지에서 이제 각종 뭐 플로깅 관련된 행사나 뭐 지원 프로그램들이나 이런 것들이 슬슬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했던 게 제로그램이라는 어떤 가방을 지원해준다. 그때만 하더라도 비닐봉지에다가 계속 담고 있었는데, 아, 뭔가 멋있게 뭔가 가방에다 담고 싶은 욕구가 있었는데 가방 20개를 보내주겠다. 받은 거예요. 근데 혼자 20개를 쓸 수 없잖아요. 그래서 나눠줘야 되니까 또 일을 벌려가지고 모이세요! 라고 해가지고 플로깅 여기 올리고 울릉구청 홈페이지에 올리고 해가지고 그렇게 20여 분의 주민들과 관광객들과 이렇게 플로깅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때 되고 나서는 이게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물어보게 되면 제 이야기도 해줘야 되고 이렇게 플로깅 하세요라고 안내해야 되니까 이게 단순히 저의 활동을 넘어서 같이 하는 활동에 대한 것들을 좀 만들어야 되고 어떤 기준들을 계속해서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 이렇게 좀 진행을 하다가 올해 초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인스타 통해 가지고 계속 정보가 또 오니까 뭐 관련된 프로그램을 지원하면은 돈 300만 원을 지원해 주겠다. 그리고 그러면 어떻게 해볼까 하다가 각 마을별로 쓰레기를 주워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 나리 분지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겨울철에 눈이 많이 와요. 근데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많이 왔었고 여름이, 그러니까 봄이 되면서 눈이 녹으면서 쓰레기가 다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버렸던 거 쓰레기들, 그리고 오징어로 유명한 동네는 거기에서만 나온 또 쓰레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징어 탱깃대라고 하는 그 오징어에 끼는 거 플라스틱 있잖아요. 그 쓰레기는 여기만 나와요. 그래서 이게 마을마다의 쓰레기를 주워봤어요. 그래서 이런 상자를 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나리분지에서 주운 쓰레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성인봉이라고 하는 산에서 발견된 쓰레기예요. 이거는 실제로 70년대, 80년대 나온 캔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걸 물어보니까 그 당시에 그 고등학생들이 <laughs> 성인봉 놀러 갔다가 그렇게 파묻었대요. 그래서 이건 한 10개 정도가 더 발견됐어요. 나중에 계속. 네. 그래서 만든 쓰레기를 가지고 이런 즐긴 만큼 보호해달라는 메시지를 만들어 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것도 또 지나서 또 다음 프로젝트를 또 시작했어요. <laughs> 그 정보들이 계속 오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 플로깅 멤버 중에 한 분의 그 아드님이랑 계속 계속 플로깅 하는데 한다고 해서 그럼 어떻게 뭐 좀 재밌게 할 수 없을까라고 해가지고 이 쓰레기가 왜 떨어졌지? 이야기를 던져보는 걸 해보는 거 어떨까? 라고 해가지고 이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배포를 했어요. 거의 다 제가 만들긴 했지만, 그래서 뭐 제 친구가 술 먹고 막 춤추길래 아, 쟤는 술 먹으면 그냥 오징어 되는구나 해가지고 관련되어 있는 이런 이야기들, 뭐 이런 이야기들, 그리고 때로는 약간 좀 슬픈 이야기도 좀 넣어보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울릉, 그러니까 정크 단편, 그러니까 쓰레기에 관련돼 있는 각각의 이야기에 상상력을 더해가지고 이야기를 만드는 거. 그래서 이거는 뭐, 그러니까 바다에 신발, 그러니까 밑창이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왜 떨어졌지? 막 이런 것들의 상상을 더하면서 이런 일러스트를 더해가지고 만들었던 프로젝트.
그리고 현재 진행하고 있는 그 바다에 각 마을의 모든, 그러니까 바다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에 근처에 있는 쓰레기를 주운 지금 바다 쓰레기 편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구역에는 이런 쓰레기를 발견했다라는 것들을 알리고 그 전시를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1130회의 플로깅을 진행했고 지금 전시회도 3번 정도 진행했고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매체에서 이제 좀 반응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인터뷰나 뭐 방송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게 됐었습니다. 여긴 어딜까요? 울릉도 하면 떠오르는 독도. 독도 이제 저는 이제 쓰레기에 꽂혀 있으니까 내리자마자 보자마자 쓰레기 이제 발견하고 줍고 이제 했던. 그러니까 우리나라 가장 중요한 섬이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배 티켓이나 물이나 태극기 흔들어야 되는데 흔들다가 바다에 빠뜨리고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평양 쓰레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평양시 중구라고 써 있어요. 향참의 단물이라고 해서 이제 그 멜론, 네, 멜론 음료 같은 게 오고 되게 많이 발견돼요. 되게 심심치 않게 많이 발견되고 최근에 했던 곳에서는 이제 베트남, 말레이시아, 일본, 중국 쓰레기가 한 번에 다 몰려 있어가지고 세계 정상들이 모여가지고 막 이렇게 한다는 얘기를 되게 우스갯소리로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쓰레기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게 되면서 이제 좀 나름대로 세웠던 거는 스트레스 받지 않는 거. 나 누구한테 강요하진 않고 저 혼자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재미. 재미가 없으면 무조건 스톱 하는 그 철칙들을 해야지 제가 이 플로깅 활동을 계속했을 거라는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올해 왜 이렇게 주목을 많이 받았나라고 생각해 보니까 올해, 그러니까 작년 10월에 이제 울릉크루즈라고 하는 1200명이 탈 수 있는 배가 취항을 했어요. 그리고 올해 7월에 700명이 탈 수 있는 배가 취항하고, 그리고 2025년에 울릉공항이 생깁니다. 자, 울릉 주민이 10,000명이 되는데 하루에 3,000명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상식적으로 울릉도는 1박 2일 이상을 지내야 되기 때문에 순간 9,000명에서 10,000명 정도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섬 인프라가 견뎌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죠. 근데 이제 더 이제 그거에 따라서 그 관광이 돈이 되기 시작하니까 이 개발의 논리를 이길 수가 없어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제일 무서운 건 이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발의 논리를 이겨낼 수 있는 사람들이 없고 주체도 없고 그거에 대해서 공론할 수 있는 게 없다. 전 이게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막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무조건 이걸 돈을 벌어야지라는 그 논리가 다 무너뜨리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내년에도 계속해서 활동을 이제 울릉 정크 시리즈라고 하는 이제 쓰레기를 가지고 어떤 컨텐츠를 만드는 활동들을 계속할 거고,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바다 쓰레기여서 올해, 작년에는 아닌데 올해 초부터 이제 바다에 들어가서 이제 스노클링 하는 걸 재미를 느껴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서울 올라가서 프리다이빙을 좀 배워가지고 이제 안에 있는 쓰레기도 이제 주워 올리는 이제 활동들을 할 건데, 이제 코로나 이후부터 이제 굉장히 많은 프리다이빙더나 그 스쿠버 다이버들이 굉장히 많이 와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쓰레기를 주워보는 이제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고, 이게 그러니까 플로깅 울릉이라고 하는 비영리 법인을 약간 좀 설립을 해볼까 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정대웅이 한 어떤 메시지라고 했다면은 울릉도 안에서도 이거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주체가 되고 법인이 어떤 한국에 있으면은 조금이나마 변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 활동들을 하고 있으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주체들이 좀 발굴되고 육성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자그마한 목표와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재미를 위해서 좀 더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한 게 본업이 뭐예요, 근데?
저는 거기서 이제 이벤트와, 그러니까 예술문화 관련된 이벤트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 가장 동쪽 영화제라든지 음악제라든지 어떤 뭐 이벤트들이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스트레스 받지 않는 거는 이제 본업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런 거라 생각도 가끔은 하고요. 네.
관광문화 활성과 마을 발전 그리고 쓰레기 처리 문제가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을지.
그게 가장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건 이 균형이 안 맞는다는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관광과 개발은 당연히 중요한 건데 이거에 맞설 수 있는 그런 의견도 없고, 그러니까 무조건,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에 뭐 캠핑장이 생긴다고 했을 때 관광이 놀리면 여기 무조건 편의가 필요하고, 어떤 시설 뭐 판매하는 데가 또 생겨야 되고 하는데, 그런 관광과 환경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여기 쓰레기 버려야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되고, 이게 바람에 날아가지 않는 구조를 만들어야 되고 하는 것들이 좀 누군가 의견을 내야 될 때 그런 주체들이 없다는 게 가장 좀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감성을 계속해서 일깨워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게 좀 재밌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올해 활동들의 목표는 약간 그런 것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충분한 답변이 <laughs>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또 법인을 해서 또 어떤 좀 활동을 더 크게 펼치고 싶으신지.
아직까지 고민이긴 한데 그 활동을 어떻게까지 늘릴 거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린 저는 본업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이드에서 할 수 있는 가급적인 모든 에너지의 일부분을 약간 넣긴 할 거긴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으로서의 목소리를 내는 게 제 개인의 목소리가 아니라 여기에 있는 사람들, 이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그런 주체가 있다라는 걸 어필할 필요는 충분히 하다고 해서, 예, 좀 개인적으로 그 대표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저도 이제 계속해서 나이가 들면서 아, 그래도 아니구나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있지만, 지금 이렇게까지 벌려놨을 때 나의 선택은 이거가 어떻게 보면 좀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내년에는 좀 만들어 볼 예정에 있습니다.
쓰레기를 주워야겠다 또는 그런 생각이 처음 떠올랐을 때 그다음에 그걸 지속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게 스스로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차피 산책 갈 거예요. 그러니까 쓰레기를 줍기 위해서 나가는 게 아니라 저는 산책을 하고 운동하는 게 더 목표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 뭐 그러니까 런닝 한다고 하면 일단 다 뛰어. 왜냐면 갈 때 주우면은 무거워서 뛰는 게 싫어지거든요. 그럼 둘 다 안 하게 돼요. 그래서 갈 때는 그냥 뛰어. 근데 올 때 천천히 걸으면서 쓰레기를 주우면은 그냥 그 운동도 계속하고 쓰레기도 줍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쓰레기를 줍기 위해서 가지 않아요. 저 운동을 하기 위해서 가는 거지. 근데 그 재미는 이제 그 이후에 점점 불었던 것 같아요. 이 쓰레기를 가지고 어디까지 해볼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 쓰레기로 나를 그러니까 이 쓰레기, 그러니까 말씀을 올해 계속 좀 약간 매체에서 이제 연락이 오는 게 되게 간단한 일인 거잖아요. 그게 왜 이게 뭐라고 이렇게 연락이 오고 그걸 인터뷰하고 이렇게 하는 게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 쓰레기를 가지고 어디까지 해볼 수 있을까를 해보는 게 현재 목표가 됐고, 그게 거기서 또 오는 재미도가 있는 것 같아요.